안녕하세요, 큐큐니입니다. 오늘 제가 콜라보로 앤님과 함께, 앤님이 제 친언니입니다. <laughs> 앤님이 저보다 밀크초코도 좀 낯설고 그리고 유튜브도 조금 구독자가 별로 없는데요. 그래가지고 좀 친하, 이제 제 친언니니까 집에서도 많이 놀고 그러지만 좀 이제 초보여가지고 제가 알려주는 건 말고 <laughs> 말고 그냥 이렇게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앤님이 저를 볼 수 있게, 네, 제 이렇게 완전 고수인 제 모습을 <laughs> 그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콜라보를 했거든요. 제가 지금은 저는 지금 완전 킬 완전 대박이죠. 제가 그 완전 킬을 완전 잘하잖아요. 예전에는 진짜 나 할 때마다 초보들 막 이러면서 막 했었는데 이젠 진짜 완전 고수가 돼버렸어요. 진짜 다시 태어났어 내가 진짜. <laughs> 다시 태어났는데 언니는 또 그대로네. 어? 어라? 근데 저는 좋아요. 네, 언니가 밤에 또 이렇게 제가 먼저 이렇게 잘자 언니 이러면은 잘자 앤님 언니 어? 어쨌든 잘자 앤 이러 <laughs> 잘자 언니 막 이렇게 말하면은 이제 답변도 해주고 어 나도 잘자 뭐 그런 거는 말했, 말했었나? 안 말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좀 이렇게 네 해주거든요. 좀 친해요. 그렇게 친한 건 아닌데 싸울 때도 분명히 있죠. 원래 있는 거예요. 어쨌든 이렇게 친하고 좋아가지고 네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이렇게 제가 어, 그렇게 이렇게 어, 어쩌고저쩌고 살라살라 돼가지고 이렇게 콜라보까지 오게 되었네요. 아 너무 기쁘다. 근데 또 앤님이 이제 또 초보니까 제가 또 알려줘야 되지 않겠어요? 근데 안 알려주고 싶어요. 확실히 아무리 친하도 그래도 제 비법을 알려주고 싶진 않아요. 에? 아니 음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. 근데 제가 요즘에 그 친선전으로 언니한테 수업을 하기도 하거든요. 이제 언니가 조금씩 이제 초보니까 제가 많이 알려주기도 하죠. 근데 당연히 알려줘야지. <laughs> 이게 또 이제 동생이라는 거는 또 이제 동생에 대해서 언니한테 서운한 게 있고 언니에 대해서 동생에게 서운한 게 있고 또 그런 게 자매 아니겠어요? 남매든 형제든 자매든. 아 저는 그래도 제 언니가 좋을 때가 꽤 많아요. 네, 너무 좋죠. <laughs> 어쨌든 밀크초코는 이제 또 콜라보가 이제 재밌는 것 같아요. 이제 유튜버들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는 게 또 이제 꿀잼이죠, 꿀잼. <laughs> 근데 또 이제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아 편집하는 거 귀찮다 그러기도 하는데 또 재밌기도 해요. <laughs> 자 그러면 콜라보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!